어느 날 문득 거울을 보았을 때 내 얼굴에 깊게 패인 주름보다 더 신경 쓰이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의 표정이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적이 있으신가요? 분명 웃고 있는데 눈은 차갑게 식어 있거나 무표정하게 있을 뿐인데 화난 사람처럼 보이는 내 얼굴을 마주한 적 말입니다. 더 놀라운 건 자식들이나 손주들이 나를 볼 때 스치듯 보이는 그 어색한 표정입니다. 사랑하는데 걱정되는데 그 마음이 왜 제대로 전달되지 않을까요? 혹시 내가 모르는 사이에 내 말투와 행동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멀어지게 만들고 있는 건 아닐까요? 은하수클리닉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는 조금 아프지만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늙음은 죄가 아니지만 추하게 늙는 것은 피할 수 있다면 피해야 할 늪과도 같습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나도 모르게 내 몸과 마음에 배어버린, 그래서 남들은 다 알지만 나만 모르는 나이 들수록 조심해야 할 다섯 가지 추한 행동에 관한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나면 여러분은 아마 거울 속의 자신을 더 따뜻하고 품위 있는 눈빛으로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향기 나는 노인과 냄새 나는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나이도 같고 사는 형편도 비슷했습니다. 둘 다 평생 성실하게 살아왔고 자식들도 잘 키웠으며 마을에서 존경받는 어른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마을 사람들은 향기 나는 노인 곁에는 늘 머물고 싶어 했고 냄새 나는 노인 곁은 슬금슬금 피하기 바빴습니다. 젊은이들은 향기 나는 노인을 만나면 발걸음을 멈추고 이야기를 나누었지만 냄새 나는 노인을 만나면 급한 일이 있다는 핑계를 대며 황급히 자리를 떠났습니다. 과연 냄새 나는 노인이 잘 씻지 않아서였을까요? 아닙니다. 그는 매일 아침 목욕을 하고 가장 깨끗한 옷을 입었습니다. 머리도 단정하게 빗고 수염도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겉모습만 보면 향기 나는 노인보다 오히려 더 깔끔해 보일 정도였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에게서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그가 입을 열 때마다 쏟아내는 말의 냄새와 무심코 저지르는 행동의 악취 때문이었습니다. 향기 나는 노인은 가끔 옷에 구김이 있어도 머리가 조금 헝클어져 있어도 사람들은 그의 곁에 머물고 싶어 했습니다. 반대로 냄새 나는 노인은 아무리 깨끗하게 차려입어도 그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서 풍기는 불쾌함을 가릴 수 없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냄새 나는 노인이 놓치고 있었던, 그리고 혹시 지금의 우리가 저지르고 있을지도 모를 그 다섯 가지 실수를 하나하나 짚어보며 마음의 때를 씻어내려 합니다. 첫 번째로 경계해야 할 행동은 바로 내가 왕년의 마리아라는 감옥에 갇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찬란한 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밤새워 일해 자식들을 건사했고 때로는 세상을 바꿀 만큼 뜨거운 열정으로 살았습니다. 전쟁의 상흔을 딛고 일어섰으며 보릿고개를 견디며 가족을 지켰고 맨손으로 지금의 이 나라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 자부심, 그 자랑스러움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진실입니다. 하지만 그 자부심이 지나쳐 현재의 대화를 과거의 자랑으로 덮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지혜로운 어른이 아닌 말 안 통하는 꼰대가 되고 맙니다. 냄새 나는 노인은 젊은이들이 무슨 이야기만 하면 나 때는 더 힘들었어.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라며 그들의 현재를 부정했습니다. 손주가 학교에서 힘든 일이 있었다고 하면 그게 뭐가 힘들어? 나 때는 학교도 제대로 못 다녔어. 라고 말했습니다. 아들이 직장에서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하면 요즘 젊은 애들은 나약해 빠졌어. 나 때는 하루에 열두 시간씩 일했어. 그들의 고통을 하찮게 여겼습니다. 반면 향기 나는 노인은 자네 시절은 또 다른 어려움이 있겠구만. 참 고생이 많네. 그들의 현재를 인정해 주었습니다. 손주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고, 그래서 너는 어떻게 했니? 할아버지가 도와줄 일은 없니? 라고 물었습니다. 아들의 고민을 귀담아 듣고, 요즘 세상은 나 때와는 다른 경쟁이 있구나. 아빠는 자네가 자랑스럽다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과거는 서재에 꽂힌 책처럼 가끔 꺼내어 추억할 때 아름다운 법이지. 그것을 꺼내어 남의 머리를 때리는 무기로 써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고생담은 후세에게 감동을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를 위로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자랑은 칭찬받을 때 빛이 나지 스스로 꺼낼 때는 초라해지는 법입니다. 두 번째 추한 행동은 남의 말을 자르고 내 말만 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이상하게도 남의 말을 듣는 인내심은 줄어들고 내 말을 하고 싶은 욕구는 강물처럼 불어납니다. 마치 내 안에 쌓인 경험과 지식을 빨리 알려주지 않으면 큰일이라도 날 것처럼 조급해집니다. 상대방이 말을 끝내기도 전에 아니야, 그건 말이야 라며 끼어들고 내 말 들어봐, 내가 더 잘 알아 라며 대화를 가로챕니다. 우리는 스스로 조언을 해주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상대방에게는 그저 꼰소리로 들릴 뿐입니다. 냄새 나는 노인은 모임에 나가면 항상 자기 이야기만 했습니다. 누군가 말을 시작하면 채 삼 초도 지나지 않아 끼어들며 자신의 경험담을 늘어놓았습니다. 그러니까 내 말이 그거야. 내가 전에도 말했잖아 라는 말버릇은 사람들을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은 점점 그의 앞에서 입을 다물었고 모임에서도 그를 초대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대화는 캐치볼과 같습니다. 상대가 공을 던지기도 전에 내가 공을 던지면 게임은 엉망이 되고 상대는 떠나갑니다. 향기 나는 노인은 달랐습니다. 그는 누군가 말을 할 때 눈을 마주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상대방이 말을 끝낼 때까지 기다렸고 짧은 질문을 던져 상대방이 더 말할 수 있도록 격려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그때 기분이 어땠나요? 라는 질문은 상대방을 존중한다는 신호였습니다. 입은 하나고 귀가 두 개인 이유는 두 배로 들으라는 뜻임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실천하기는 참으로 어렵습니다. 오늘부터는 누군가 말을 할 때 그 말이 끝날 때까지 삼 초만 더 기다려 보세요. 그 삼 초의 침묵이 당신을 세상에서 가장 품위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말을 아끼는 사람이 말에 무게가 실리는 법입니다. 세 번째는 염치 없이 대접만 받으려 하는 마음입니다. 나이가 벼슬이라는 착각은 우리를 가장 초라하게 만듭니다. 식당에서 종업원에게 반말을 하거나 자식이나 후배에게 당연하다는 듯이 지갑을 닫는 행동은 존경심을 갉아먹는 주범입니다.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내가 너보다 선배인데 라는 말 뒤에는 그러니까 네가 나를 대접하는 게 당연하다는 오만함이 숨어 있습니다. 냄새나는 노인은 자식들과 식사를 할 때 계산서가 나오면 자연스럽게 뒤로 물러섰습니다. 아들이 내야지, 며느리가 사야지라며 당연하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후배들과 만날 때도 네가 후배니까 네가 내야지라며 한 번도 지갑을 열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자식들은 부담스러워 만남을 피했고 후배들은 연락을 끊었습니다. 향기 나는 노인은 달랐습니다. 비록 경제적으로 여유롭지 않았지만 가끔씩이라도 오늘은 내가 낸다며 먼저 계산서를 집었습니다. 금액이 크지 않아도 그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커피 한 잔, 호떡 한 개라도 먼저 사주려는 마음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돈이 많아야 베푸는 것이 아닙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사탕 한 알이라도 먼저 건네는 마음, 그리고 고맙다, 미안하다는 말을 아끼지 않는 태도가 바로 진짜 어른의 품격입니다. 지갑을 여는 횟수보다 마음을 여는 횟수가 더 중요합니다. 대접받으려 하기보다 먼저 대접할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어른의 자리에 앉게 됩니다. 존경은 나이로 얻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얻는 것입니다. 네 번째 행동은 불평과 남 탓을 입에 달고 사는 것입니다. 몸이 아프고 세상이 변해서 살기 힘들고 정치가 마음에 안 들고 요즘 젊은이들은 버릇이 없고 물가는 너무 비싸고 날씨는 이상하고 물론 맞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세상은 완벽하지 않고 우리 몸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하지만 만나는 사람마다 붙잡고 하소연과 비난을 쏟아낸다면 당신은 걸어다니는 감정 쓰레기통이 되고 맙니다. 냄새 나는 노인은 누구를 만나도 불평으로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요즘 물가가 왜 이래? 정치하는 놈들은 다 똑같아. 젊은 애들은 예의가 없어 라는 말을 달고 살았습니다. 무릎이 아프다, 허리가 아프다, 잠이 안 온다는 건강 불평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이 위로해 주었지만 시간이 지나자 지쳐서 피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밝고 따뜻한 기운을 쫓습니다. 어두운 기운을 뿜어내는 사람 곁에는 아무도 남지 않습니다. 향기 나는 노인도 몸이 아팠고 세상에 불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사람들 앞에서 그 이야기를 길게 늘어놓지 않았습니다. 몸은 좀 불편하지만 아직 걸을 수 있어서 감사해. 세상이 변했지만 그만큼 편리한 것도 많더라고 라며 긍정적인 면을 찾으려 노력했습니다. 아픈 곳이 있다면 병원에 가서 의사에게 말하고 친구를 만났을 때는 아픔 대신 꽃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산책하며 본 진달래 이야기, 손주가 해준 재미있는 말 이야기, 텔레비전에서 본 신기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불평 대신 감사를 찾으려고 노력하는 그 눈빛에서 사람들은 향기를 느꼈습니다. 불평은 전염됩니다. 한 사람의 불평은 모임 전체를 어둡게 만듭니다. 반대로 감사도 전염됩니다. 한 사람의 밝은 에너지는 모두를 웃게 만듭니다. 오늘부터 불평이 입 밖으로 나오려 할 때 한 번만 멈춰보세요. 그리고 그 대신 감사할 일 하나를 찾아보세요. 오늘 날씨가 흐리네 대신 오늘은 시원해서 다행이야 라고 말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어쩌면 가장 중요한 이것은 자기 자신을 가꾸는 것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이 나이에 꾸며서 뭐해? 누가 본다고 라며 씻는 것을 게을리하거나 며칠째 같은 옷을 입고 거울 보기를 멈추는 순간 우리는 급격히 무너집니다. 냄새 나는 노인은 어느 순간부터 자신을 포기했습니다. 면도를 며칠씩 건너뛰고 옷은 얼룩이 져도 그대로 입고 머리는 헝클어진 채로 다녔습니다. 나이 들어서 누가 신경 쓰나 라고 생각했지만 사람들은 신경을 썼습니다. 아니, 신경을 쓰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자신을 소홀히 대하는 사람을 남들이 소중히 대해줄 리 없기 때문입니다. 향기 나는 노인은 달랐습니다. 비록 비싼 옷을 입지는 않았지만 항상 깨끗하게 세탁된 옷을 입었습니다. 아침마다 면도를 하고 머리를 빗었으며 외출할 때는 거울 앞에서 한 번 더 자신을 확인했습니다. 손톱을 깎고 향수 대신 은은한 비누 향기가 나도록 신경 썼습니다. 화려한 옷을 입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단정하게 빗은 머리, 깨끗하게 세탁된 옷깃, 그리고 청결한 냄새는 나 자신에 대한 예의이자 타인에 대한 배려입니다.
나를 소중히 대하지 않는데 남들이 나를 소중히 대해줄 리 없습니다. 자기 관리는 젊은 사람들만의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더 중요해집니다. 깨끗한 외모는 자존감을 지켜주고 자존감은 삶의 의욕을 지켜줍니다. 아침에 일어나 세수를 하고 로션을 바르며 거울 속에 나에게 오늘도 참 괜찮다라고 말해주세요. 그 작은 습관이 당신의 자존감을 지켜주는 마지막 보루가 될 것입니다. 거울을 보는 것을 멈추는 순간 우리는 삶을 포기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은하수클리닉 가족 여러분, 이 다섯 가지 이야기를 들으며 혹시 뜨끔하셨나요? 만약 그렇다면 축하드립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고 부끄러워할 줄 아는 마음, 그것이야말로 아직 당신의 영혼이 맑고 젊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진짜 추한 사람은 자신이 추한 줄도 모르는 사람입니다. 반성할 줄 아는 사람은 이미 변화를 시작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완벽한 성인이 될 수는 없지만 어제보다 조금 더 나은 어른이 될 수는 있습니다. 늙어간다는 것은 낡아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입니다. 떫은 맛이 사라지고 깊고 달콤한 맛을 내는 홍시처럼 우리의 인생도 그렇게 무르익어가야 합니다. 쓴맛을 경험했기에 단맛을 더욱 감사하게 여길 수 있고, 힘든 시절을 겪었기에 평화로운 순간을 더욱 소중히 여길 수 있는 것입니다. 나이 들은 저주가 아니라 축복입니다. 다만 그 축복을 제대로 누리려면 우리 스스로가 축복받을 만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 거울을 보며 한번 미소 지어 보세요. 주름진 얼굴이라도 괜찮습니다. 그 주름 하나하나가 당신이 살아온 증거이니까요. 그리고 다짐해 보세요. 내 입에서는 불평 대신 감사가 나오고, 내 귀는 비난 대신 경청을 하고, 내 손은 움켜쥐기보다 베푸는 손이 되리라. 그리고 나는 나를 포기하지 않으리라. 그렇게 하루하루 마음의 정원을 가꾸다 보면 어느새 당신 곁에는 당신의 향기를 사랑하는 사람들로 가득 찰 것입니다. 자식들이 먼저 전화를 걸고 손주들이 할아버지, 할머니를 만나고 싶어 하고 친구들이 당신과의 만남을 기다리게 될 것입니다. 나이 들미 두려움이 아니라 축복이 되는 삶, 그것은 바로 당신의 마음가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작은 울림이 되어 남은 생을 더욱 아름답고 품위 있게 만드는 걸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은하수클리닉은 언제나 여러분의 곁에서 지치고 힘들 때 쉴 수 있는 든든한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당신은 충분히 아름답고 소중한 사람입니다. 편안한 밤, 행복한 꿈 꾸시길 바랍니다.